안녕하세요. 보물창고 리뷰입니다. 오늘은 약간 좀 <laughs> 알리에서 긴가민가 하는 이런 장난감 같은 그런 제품들 있잖아요. 그 중에 하나를 구매했는데, 이 제품은 뭐냐면 차 부드럽게 이렇게 찌그러진데 딱 붙여가지고 압착한 다음에 딱 뽑는 그런 한마디로 유리나 이 반듯한 철판 같은 거 잡아주는 그런 압착기인데, 제가 딱 받고 나서 저는 이쪽에 고무 재질이 굉장히 좀 뭔가 흡착판이 내비게이션이나 핸드폰 거치대 이런 거 붙이는 것보다 좀 고품질일 거라고 생각했어요. 가격은 1,500원이 안 되는 가격이지만, 여기가 굉장히 흡착판이 강력하니까 부드럽게 들어간 차 덴트를 딱 붙여서 빼는 그런 용도로 쓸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, 제품을 딱 받고 나서 딱 열어보니까 보통의 스마트폰 같은 거 이렇게 앞유리에다가 흡착해서 쓰는 그런 거치대 흡착판보다 더 품질이 안 좋아요. 정말 한마디로 그냥 싼 게 비지떡이 아니라 이거는 완전히 그냥 돈 버린 수준, 그 정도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걸 어디다 쓸 수 있을까 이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, 주방 베란다나 <laughs> 안방 베란다 그런데 유리 그 베란다 창문에 유리 샤시문에 손잡이가 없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럴 때 붙여놓고 쓰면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게 보통의 욕실에 장착하는 흡착판이나 차 앞유리에 장착하는 흡착판보다 품질이 떨어져요. 네, 오래 어디 이렇게 달아놓고 걸어놓으면 금방 떨어질 것 같긴 한데 어떡하겠습니까? 1,500원이라도 아끼려면 용도를 찾아야 되는데, 아무튼 절대 차의 덴트용으로는 흡착력이 절대 따라오지 못하는 그런 제품이에요. 아무튼 차가 이렇게 막 어디에 부딪히고 찌그러져 가지고 크게 이렇게 상처가 나지 않으면 부드럽게 들어가는 경우가 있긴 있어요. 뜨거운 물을 부어서 이렇게 철판이 우그러지면 다시 펴진다든가 그런 경우도 있는데, 이 제품 말고도 다양한 제품이 있거든요. 조그만 흡착판을 붙여가지고 본드 같은 걸로 이렇게 쫙 붙여가지고 이렇게 당기는 것도 있고, 아무튼 차량의 표면 상처 찌그러진 거, 부드럽게 들어간 거 이런 거 뽑아내는 거 알리에 많이 이제 검색하면 나오는데, 저도 한번 해볼까 <laughs> 하고 해봤는데, 왜냐하면 이게 수리비 문제가 아니라 요즘은 차 트렁크에 뭐 리어 블랙박스도 달려 있고 또 rear view 카메라도 있고 여러 가지 장치가 많이 있잖아요. 뭐 후방 감지기도 있고, 이게 문 트림을 하나 뜯으려고 해도 트림 뜯고 막 중간 철판 뜯고 막 여러 가지 되게 많거든요. 살짝 부드럽게 들어간 덴트 같은 거는 딱 해서 살짝 뽑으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구매를 했는데 절대 제 생각처럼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거. 아무튼 이 제품을 혹시나 구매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절대 <laughs> 비추천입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